안녕하세요.
부산 오뎅도 맛있겠지만 배부르겠지?
뭐?
이렇게 안 촉촉한 거야? 되게 특이하다. 내 생각엔 이걸 좀 부었으면 좋겠어. 물을.
야, 의외로 진짜 맛있다.
완전 찐 고추장 맛이야.
응.
진짜 나 지금 단무지 하나 먹고 싶어.
당면만.
단무지 하나가 먹을 때야.
아니, 어, 어머님 좋아하는 스타일. 당면만.
아, 당면만두야?
이까지 너무 많이 먹어. 이거 딱 사천 원이야. 이 철판 산다 하지 않았나, 집에?
샀어. 사가지고 그
네, 나 아까 말했어.
과자 한 개 더 넣어줬으면 너무 맛있었겠다.
하나 더 사올까?
다음에 사서 갖고 와야겠다.
넣어달라고?
기계가 없으니까.
근데 지금 혼자 다 먹고 있는 거 알아?
음, 둘러보지.
이게 뭐죠? 이게 뭐죠?
갈비 후라이드, 돼지갈비 후라이드.
돼지갈비 후라이드.
그
음, 그냥 먹어도 되게 맛있다.
Cheers. 나의 눈동자를 그대에게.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
와.
용두산공원 왔어요. 저기는 계단으로 가고 여기는 계단. 이건 여기 이렇게 걸어가는 건데 저는 걸어가 보겠어요. 계단이 힘들어서는 아니고 원래 이런 걸 좋아해요. 걷는 거. 그래서 그래요. 그늘이 져서 너무 시원해요, 여기. 아, 좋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보. 내가 이겼지? 나 열 칸.
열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아니.
가위바위보. 어디가? 진짜 좋아. 여기는 용두산 타워입니다.
그 가족이.
와, 용두산 타워예요. 부산 타워? 부산 타워예요. 난 처음 와봐. 너무 좋다.
근데 여기가 원래 여기.
여기. 영희야.
다 말해 여기만.
영희야, 안녕. 영희야. 자, 우리가 지금 어디 있죠? 여기쯤에 있, 있겠다, 우리가 지금, 그치? 와, 너무 예뻐. 이거 뭐야? 진짜 예쁘다. 이거 뭐야?
내가 막
부수, 보수동 북스토어. 와, 예뻐. Thank you.
가자. 와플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플러스 원두는 유통기한 일 일이니까 오늘만 내.
진짜 섭섭하다.
보러 왔어요.
닭꼬치하고요. 똥집.
진로.
진로 주세요.
대박. 이게 똥집 이게 만 천 원짜리가 양이래요. 대박.
와우.
엄마. 갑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밑에 거부터.
음. 어.
약간 여기서 뭐
진짜.
안 싸워도 된다 우리. 둘 다 닭꼬치 좋아해서. 안 싸워도 돼 닭꼬치로.
닭꼬치 하나 먹고 양파를
음.
열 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집에 가야 돼서 마지막 한 잔 짠 합니다. 열 시 일 분이 되었으므로 이제 집에 가야 될 시간이에요. 짠! 짠!